이천이십 년 민속방송에서 전국 최고의 무당을 찾기 위해 시작한 프로젝트. 신이 내린 최고의 무당을 찾는 여정. 전국 최고의 무당을 찾아라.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테스트로 무당의 영검함을 검증했다는데, 과연 전국 최고의 무당은 어디에 숨어 있는 걸까? 먼저 영검한 무당을 선별하기 위해 독특한 방법을 쓰기로 한 민속방송. 방법은 이렇다. 한 일반인의 사주를 출연 희망을 보인 모든 무당들에게 보내고 맞는 풀이를 보낸 무당들만을 일 차 선별하는 것인데, 이번 사주풀이의 대상이 될 주인공인 임미숙 씨. 그녀는 현재 미혼이며 특정한 직업이 없고 또한 정신지체 삼 급 장애를 가졌다. 무당들은 생년월일만 보고 이러한 특징들을 정확히 짚어낼 수 있을까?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전국 각지 수십 명의 무당들에게서 답변이 날아왔다. 민속방송의 김진옥 회장이 직접 꼼꼼하게 답변지들을 검토했는데, 과연 그의 마음에 쏙 드는 답변들이 나올까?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몸 자체와 정신 자체가 무, 무너졌다고 하는데 그 뒤에 후, 여기서 결론을 내주면 참 좋을 텐데 본인이 봐, 봤을 때는 뭐 어, 조상의 업을 많이 달래야 될 사주인데 이리도 안 되고 저리도 안 되고 몸, 자, 몸 자체도 무너졌다는 것은 큰 사차인데 어떻게 보면 또 말이 또 흘러가니까 여기로 안 가고 여기 이, 이쪽으로 가야겠지? 예.
신중하게 전국 무당들이 보낸 답변들을 읽고 선별한 끝에 다수의 무당들이 임미숙 씨의 특징을 정확히 맞히며 일 차 후보자 선별 테스트를 통과했다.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할 차례. 일 차 테스트를 통과한 각 지역의 무당들을 한 명 한 명 찾아가 몰카 테스트를 진행함으로써 그들의 영검함을 확인해 볼 것이다.
어디가 뭐 암이거나 어디 뭐 뚜렷하게 뭐가 있어갖고 병원에서 찌, 찢어, 째고 꼬매고 그런 병이 아니란 말이야.
네.
응. 근데 올해 수가 안 좋아, 이 사람이.
음.
응. 그러는데 죽진 않아.
음.
근데 이 사람이 뭔 신병이라고 그러고 봐야 돼.
그런데 우리가 너무 기대를 한 것인지 영 엉뚱한 소리만 늘어놓는 무당.
근데 이 아저씨는 뭐라고 할까? 나도 모르게 자꾸 눕고 싶어.
예.
자꾸 눕고 싶고 기운이 없고 먹고 싶은 것도 없고, 어?
네.
밥맛도 없고 아무것도 다 귀찮아. 상태가 지금 그려.
네.
그 양반은 구슬해야 돼.
어떤 무당은 굿을 해야 한다며 노골적으로 돈을 요구하기까지. 여기도 영검함 확인 실패. 진정 영검한 무당을 찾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다. 전국 각지를 다니며 진행한 이 차 몰카 테스트. 실망한 부분도 있었지만 그래도 희망은 있었다. 민속방송 제작진은 수십 차례의 시도 끝에 전국 팔도에서 손꼽히는 무당들을 찾을 수 있었는데, 영검함을 확인한 총 여덟 명의 무당. 보다 더 신통력이 강한 자만 끝까지 살아남는 치열한 서바이벌. 지금 바로 시작된다. 사월의 어느 날, 이 차 테스트를 통과한 무당들이 민속방송으로 모였다. 마지막으로 등장한 여덟 번째 무당. 십오 년차 무당인 서울 동대문구의 대천궁 동장군. 어렵게 한자리에 모인 전국 최고의 무당들과 함께 영검함을 확인하는 최종 테스트가 시작된다. 총 두 단계에 걸쳐 진행되는 삼 차 테스트. 개인 사정으로 뒤늦게 온 대천궁은 자동으로 팔 번을 받았는데요.
혹시라도 만약에 통과를 못하시면 좀 어떠실 것 같으세요?
못하면 못하는데도 또 만족해야죠. 근데 이왕 지사 나섰으니까 통과해야지. 나왔으니까 법당에서 나, 났을 때 전환해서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이왕 지사 제자 됐으니까 숨김도 없이 그저 나오는데도 일러주고 알려준데도 그대로 얘기하고 떨어지면 할 수 없어요. 근데 최대한 노력할게요.
전국 최고의 무당을 찾는 마지막 삼 차 테스트. 그 첫 번째 관문은 바로 사진으로 인물 맞히기. 각기 다른 직업을 갖고 인생을 살아온 세 인물의 사진만 보고 이들이 어떤 사람인지 맞히는 것이 이번 테스트다. 첫 번째 사진의 주인공은 프로야구 선수 손아섭.
다음 두 번째 사진의 주인공은 제도교포인 배우 유태오. 마지막 사진의 주인공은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디제이 찬이다. 신의 길을 걸으면서 티비 속 유명인들에 대해 관심을 두지 않게 된다는 무당들. 그렇다면 과연 각기 다른 이유들로 유명한 사진 속 인물들을 보고 이들은 어떤 대답을 내놓을까?
이 사람은 칠성의 줄이 강해서 좀 성격이 까다롭게 들어오거든요. 직업성을 보면 엔터테인먼트 같은 거 보이거든요. 회사원. 이 사람은 연예인 사주인데 모델 직업 그런 걸로 갔으면 좋겠는데 엉뚱한 길로 가고 회사원으로 보이거든요.
살짝 아쉬웠지만 막판에 잘 맞아떨어진 점사.
진짜 처음에 그 사주만, 사주 없이 간, 사진만 놓고 보기는. 근데 잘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나온 데 소식건 얘기했고, 아, 이런 점도 있었구나 하는 걸 새삼 느꼈어요. 지금 통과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또, 또 보는 거잖아요. 한번 소식껏 하겠습니다. 통과되도록.
곧바로 쉴 틈 없이 몰아치는 이 단계 테스트.
저희가 이렇게 세 분 모셨고요. 이 세 분의 간단한 뭐 신상이라든지 지금 뭐 고민거리. 근데 저희가 제한 시간이 있어요. 딱 오 분 드릴 거예요.
개인의 신상과 고민거리. 최고의 무당이라면 얼굴만 봐도 당연히 알 수 있지 않을까.
음, 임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가족관계는 뭐 저희 집사람 있고 딸 둘. 보면은 지금 임대 사업인데 그 상가가 사 개월째 공실이거든요. 이걸 팔아야 될지 아니면은 뭐 좀 계속 가져가야 될지 그걸 좀 알고 싶어서 왔습니다.
어, 현재 하는 일은 작년에 이제 회사를 다니다가 그만두고 지금 자영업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서른두 살 아내랑 지금 둘이 살고 있고요. 지금 결혼한 지 한 육 년째 돼가고 있는데 아직 아이가 없어서 오늘 좀 점사를 어, 신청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아이가 언제쯤 생길 수 있는지 또 가능성은 얼마나 되는지 궁금합니다.
보험 설계사 하고 있어요. 이제 남편과 관계가 예, 좀 불화가 있어서요. 어, 그것도 좀 궁금하고, 예. 또 자녀들이 이제 혼기가 됐는데, 아, 아직 이제 아, 실제로 계획이 없어서 그것도 궁금하고요. 또 어머니 이제 건강도 염려되고, 네, 그래요.
각기 다른 고민을 안고 있는 세 남녀. 전국 최고의 무당 팔인은 얼굴만 보고 그들의 신상과 고민을 마치고 또 속 시원한 해결까지 선사할 수 있을까?
선생님께서는 마음이 많이 들떠 있다고 하나?
네. 네.
예? 오늘 이렇게 방송 끝나고 한 삼 일쯤 되면은 내 마음을 잡는다는 소리가 나와요.
네. 네.
그 이쪽은 직업이 안 보여.
예, 현재는 맞습니다.
예, 뚜렷한 직업이 없다 그러셔요.
예,
어? 그 떠있는 형국이다 그러신데 본인은 묶여있는 직업 가지면 안 돼요. 동서사방으로 돌아다니는 직업을 찾으시라.
예.
그러면 그것도 괜찮다 그러시고 엄마는 이동수가 보입니다.
네.
어디 이동하시려고 하시는 건지 자리를 이동하실 건지.
네.
애석하게도 살짝 번지수가 틀렸던 대천궁 동장군.
일반 사람들은 이거 다 짜고 고섭이다 하잖아요. 근데 진짜 이거는 짜고 고섭 아닙니다. 나 오늘 처음 경험한 거니까 그게 새로웠어요.
자, 선생님들 고생 많이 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우리 그 무속업계 최초로 제일 회 최고의 무당을 찾아라 이 저희 민속방송 결승까지 오시느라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역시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됐든 간에 여러분들은 최고의 무당입니다.
최고의 무당을 찾아 떠난 험난한 여정. 그 끝에 만난 여덟 명의 무당들. 이 자리에 모인 모든 분들은 이미 전국 최고의 무당입니다.